감동받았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정말 사랑합니다. 자, 한번 더. 통행이 방해가 되면 제가 다음 모스크를 못해요. 조금만 가까이 와주시고 이쪽도 통행이 방해가 되지 않게 부탁드려요. 저땀한 한 번만 닦고 다음 노래 한번 해볼 텐데 땀 닦고 좀숨 고르는 동안. 그래도 노래 틀어놓으면 재밌잖아요. 그래서 좋은 노래 하나 틀어놓고 좀깜짝좀짝 닦고 <laughs> 네, 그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예. 자, 너무 좋아. 내가 재밌어. 웃음 참느라 큰일 날 뻔했네. 네, 여기 뒤에 계신 분들은 못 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인스타그램 여기 있어. 오늘 보니까 동영상 사진 많이 찍어주신 것 같은데 꼭 저... 해도좀 해주세요. <laughs> 저도 궁금합니다. 여러분 눈에 보이는 저의 모습이 궁금하기 때문에 별거 없어요. 알파벳 J랑 M O O N 하고 X 이렇게 치면 J 문 X라고 인스타그램이나 어, 유튜브나 에, 멜론이나 뭐 이런 데 <laughs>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혹시 제가 궁금하시다면 여기로 많은 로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제가 여러분 제 자작곡 자작곡이 아니지 작곡 작사 참여를 한 곡이 있는데 그 곡을 하나 틀어놓고 땀좀 닦으면서 조금만 쉴게요. 여러분 혹시 신청곡 있으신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노래 끝나면 신청곡 받아서 한번 해볼게요. 네 일단 쉬세요. 네 일단 쉴게요. 힘요 네. w h a t Light Up 이라는 노래입니다. <laughs> 저희 직원 아니에요, <웃음> 멋있다. <웃음> 여기 후원 계좌도 있으니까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후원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입금해주시면 됩니다. 잘안 보이나요? 조금 이따가 또 저쪽으로도 둘게요. 제가 정말 한 4년, 3년 전부터 알고 지낸 친구인데요 댄서라서 어, 다음 달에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t s 네, y 의 o 라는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Through all t h Over a thousand miles to get you Now that I realize it How much I miss you so much Sunshine heart for you and the